역대상 강해 열일곱 번째 시간, 다윗에게 주신 위로입니다. 일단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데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에게 많은 위로와 복을 주셨습니다. 궤를 옮기는데 실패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다윗은 하나님께 위로와 복을 받았나요? 하나님 보시기에 다윗이 다 틀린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마음 중심을 보십니다. 다윗이 비록 실수는 했지만은 그 마음 중심이 하나님을 떠난 것이 아님을 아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은 참 읽기만 해도 기분 좋은 내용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가 어떤 위로를 받는지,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이런 노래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위로를 받고 사는지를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밑바닥을 헤맬 때에도 말씀을 떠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면 우리 모두가 이런 위로 받게 된다는 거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받아들인 위로는 첫 번째, 히람을 통해서 궁전을 건축해 주었습니다. 일 절 말씀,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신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 그의 궁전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두로왕 히람은 요즘식으로 표현하면 다윗의 열렬 팬이었습니다. 히람의 입장에서 다윗은 멋졌고 정의로운 왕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히람이 다윗의 궁을 지어줬어요. 일 절에 보니까 사신들, 백향목, 석수, 목수를 보내서 건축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믿음의 묘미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먹고 살 것, 내일 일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만 하나님과 그의 나라만 생각하라고 하십니다. 그리하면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책임져 주겠다. 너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너에게 주겠다. 다윗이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 때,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자신의 인생을 내어 던질 때 하나님이 필요에 따라서 히람왕을 통하여 왕궁을 지어주신다. 오늘날 신앙이 조금 변질됐죠. 하나님이 먼저가 아니라, 교회가 먼저가 아니라 내가 먼저예요. 자녀를 위한 투자, 육적인 삶을 위한 투자 최우선입니다.
갈수록 하나님 선교를 위한 헌신들이 줄어드는 상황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집 한 채 살려면 평생 걸립니다. 말씀드렸죠. 집 한 채 사고 죽은 직분자가 많아. 아무것도 못해. 선교도 못하고 건축헌금도 안 하고 아무것도 못하는데 평생 한 일이 집 한 채 샀어. 좀 더 잘하는 사람은 집 두 채 샀어. 자기 아들 집. 그리고 죽어요. 저는 일용할 양식의 원리를 이해하면서 집 한 채씩은 가지고 살아야 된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이 내 삶의 목표가 되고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되죠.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 때 하나님은 내가 생각할 수 없는 수준의 집도 살게 하실 때가 많습니다. 내 수준에서 집사본들, 내 수준에서 내가 내 아들, 딸들 뒷바라지 해본들, 내 수준에서 뒷바라지지만은 하나님이 책임지시면 하나님 수준에서 내 아들 그릇만큼 하나님은 채워주시는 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히람 왕 같은 사람만 동원하면 다 끝나는 거잖아요. 히람 왕 입장에서 다 데려와서 집 지어주는 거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우린 하나님의 능력을 너무 과소평가할 때가 많아요. 내가 주를 위해 헌신했어. 유학 보낼 돈이 없어. 그런데 하나님은 필요한 장학금을 부어주시고 필요한 사람을 붙여서 내 아들, 딸 책임질 수 있는 분이십니다. 이거 믿으시냐고요. 옛날 우리 선조들은 최소한 이런 신앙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차피 내가 농사지어서 내가 농산물 팔아본들 대학도 못 보내고 집도 못 얻어주는데 하나님, 이거 내가 주님께 바칠 테니 주님이 내 아들, 딸을 책임지십시오. 참 지혜롭지 않았나 싶어요. 우리는 어때요? 다 긁어 모아서 내가 내 새끼를 책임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죽은 죽음의 순간에 이르러도 자식 몫을 내놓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식이 그걸 가지고 잘 살면 좋은데 그렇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과소평가하지 맙시다. 이 절에 보니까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지를 깨달았으니 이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하여 그의 나라가 높이 들림을 받았다. 다윗은 지금까지 자신이 왕이라는 사실을 실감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초라한 자화상을 가지고 살았어요. 백성들도 자신을 존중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히람 왕이 자신에게 왕궁을 지어줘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복받은 자로구나. 여러분과 제가 주의 길을 갈 때 초라해 보일 수 있습니다. 아무도 나를 인정하지 않은 것 같은 그런 순간을 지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길을 걷다 보면 어느덧 우리의 가문이 영광스러운 가문이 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날이 옵니다. 우리가 처음 주의 길을 걸어갈 때 광주 청사교회가 초라해 보일 수 있는데 어느덧 주의 길을 걸어가다 보면 광주 청사교회가 높이 들림을 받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를 받습니다. 두 번째, 어떤 위로를 받았냐? 열세 명의 자녀를 낳았습니다. 삼 절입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또 아내들을 맞아 다윗이 다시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다. 시편 일 편에 보니까 의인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다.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다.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한다 그랬습니다. 반면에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그랬습니다. 악인의 길은 망한다고 했습니다. 망하는 집의 특징이 뭐예요? 후손이 없어요. 잘 되는 집안의 특징이 뭐예요? 후손이 번성해요. 다윗은 헤브론에 이어 예루살렘에서도 아들들을 낳았어요. 자녀를 낳았어요. 여기서 자녀의 이름들, 자녀들이 말이 많아졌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은 왕의 권위가 그만큼 강력해졌다는 것을 말합니다. 고대 근동에서 자녀 많음이 힘이었거든요. 물론 이렇게 많은 자녀들이 다 신앙 가진 거 아니지요. 신앙 지도를 잘 못했던 것 같습니다. 자녀 교육을 잘 못했어요. 근데 여러분과 저는 자녀들이 잘 세워지고 있어요. 믿음으로 살 때, 담임 목사가 믿음으로 목회를 잘할 때 주시는 위로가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자식 때문에 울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꼭 할 일은 믿음의 후대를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 아들, 딸들을 잘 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육적으로도 번성을 많이 하고 있지만은 그들이 다 믿음의 전수자들, 믿음으로 세워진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새벽 예배 나와서 변함없이 기도하고 예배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 후손들을 믿음의 후손들로 세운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태중에서부터 성령 충만한 집, 다를 수밖에 없겠잖아요.
우리 당대의 아들, 딸들이 믿음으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영향력 있는 인물들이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들들의 이름들만 돼도 우리 교회가 부흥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 자식들 때문에 감옥에 면회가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녀들이 결혼할 때 결혼하고 하나님의 때에 주신 그 은혜들을 풍성히 맺기를 원해요. 여러분과 저는 대부분 일 대, 이 대, 삼 대에 이르러야 폭발이 일어납니다. 근데 우리도, 우리 교회 어느덧 삼 대에 이른 집안이 있습니다. 물론 농도가 달라. 지금도 아버지 새벽 예배 드리는 자세와 이 대 아들 새벽 예배 드리는 자세가 달라. 눈빛이 다르고 태도가 다르고, 아버지는 양복 입고 나오지만은 아들은 지금도 추리닝 입고 나와. 아버지는 변함없이 비가 와도 나오지만은 아들은 비가 오면 안 나와. 그렇지만 어느덧 모양상으로 삼 대가 함께 살고 있다고요. 지금 여러분들 어떻게 이 자식을 세울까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어떻게 내 자식 잘 되게 할까? 다른 거 없다고요. 내가 믿음으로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계명을 쫓아 사는 것이 내 자식을 잘 되게 하는 거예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 반드시 번성의 은혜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위로는 대적을 흩어버리십니다. 십일 절에 이에 무리가 바알 브라심으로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다윗이 이르되 하나님이 물을 쪼갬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부르니라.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 최대 고비를 맞는데 그 고비가 뭐냐? 블레셋입니다. 사울에게 쫓길 때 블레셋 왕 아기스의 신하가 된 적이 있잖아요. 다윗이 왕이 되었다는 사실을 아기스가 인정을 했겠습니까? 인정하지 못하죠. 그래서 아기스의 군대가 다윗을 잡으러 옵니다. 이건 부름받은 자로서 정말 괴로운 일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 못하면 왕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할 수가 없어요. 이때 다윗이 한 일이 뭡니까? 십 절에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십 절에서 올라가라 그러지요. 올라가서 블레셋을 박살내버립니다. 그 장소가 십일 절에 바알 브라심입니다. 하나님이 흩어버리셨다. 십이 절 다윗이 그들의 우상을 다 불태워버립니다. 과거에 엘리 제사장이 언약궤를 빼앗겼던 그 서름을, 설욕을 극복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이때 블레셋은 자신의 신들을 두고 도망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대적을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 집안을 개무시했던 사람들을 우리가 남보란 듯이 살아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으로 끝까지 주의 길을 걸어가면 우리를 괴롭혔던 모든 대적들이 다 떠나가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최소한 우리나라는, 우리 대한민국은 최소한 북한 김정은하고 일일이 말다툼하지 않잖아요. 북한 김정은을 이기는 길은 우리가 어떤 군사력으로 그들을 억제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그렇게 인정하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우리가 선교 제사장의 나라를 그 역할을 감당할 때 하나님이 이 땅을 지켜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이 뭐라고 할 때 일일이 말대꾸하지 않아. 우리는 원수를 이기는 길은 뭐냐? 대적을 흩어버리는 길은 뭐냐? 이단을 이기는 길은 뭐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뜨겁게 예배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귀는 지난날의 약점을, 허물을 교묘하게 들추어내서 우리를 약하게 만듭니다. 약점을 교묘하게 이용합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나를 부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십자가 공로 의지하여 나아가는 것입니다. 집안에 이번 명절 때 형제들을 만나니까 형제들이 무시하던가요? 너 집안이 그게 뭐냐? 예수 믿는다고 하더니 너 그것이 뭐냐? 그 말에 좌절해서 오늘도 새벽에 혹시 안 나오셨나요? 미련한 인생입니다. 남 보란 듯이 학원 보내고 남 보란 듯이 네 큰엄마 보란 듯이 뭐 해보자. 남 보란 듯이 큰엄마 보란 듯이 할 때 큰엄마는 더 강성해지고 나만 피폐해집니다. 여러분, 여러분 집안은 평안하신가 봐요. 네 큰엄마 보란 듯이 네 작은아버지 보란 듯이 이런 얘기 혹시 안 하고 사시는지 모르겠네. 근데 남 보란 듯이 할 때 그 남은 잘 살고 내가 피폐해진다고. 우리는 그렇게 살 필요가 없습니다. 끝까지 하나님 붙잡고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주의 길을 걸어갈 때 어느덧 역전의 역사가 일어나 있을 것입니다. 나중에 그들이 고백할 겁니다. 어떻게 삼촌 아들 딸은 그렇게 잘 됐어? 어떻게 과외도 안 시켰는데 당신 집 자식은 그렇게 잘 됐을까? 참 마음이 아프네, 힘드네. 어느 순간 역전이 돼 있을 겁니다. 바알 프라심의 역사, 우리가 경험해야 돼. 그런데 블레셋 군대가 십삼 절에 다시 침범합니다. 다윗에게 패배당한 것을 인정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번에 다른 방법으로 싸우게 하십니다. 정면 승부 대신에 매복하게 하십니다. 뽕나무 위에서 발자국 소리가 날 때 공격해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때마다 시마다 이기게 하십니다. 하늘 군대가 우리와 싸우십니다.
우리는 약하지만은 주님은 강하시기 때문에 내가 어떤 사람을 처리하고 싶은데 내 힘으로 처리할 수 없습니까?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을 더 뜨겁게 섬기십시오. 내 남편이 나를 괴롭게 합니까? 남편 죽이기를 위해 기도하시면 안 돼요. 남편 죽기를 위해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내가 더 뜨거워지라는 사인입니다. 내가 더 뜨거워지고, 남편이 왜 그렇게 미친 짓을 할까요? 나를 가로막기를 원하는 겁니다. 너 그렇게 청사교회 다니지 말라는 겁니다. 그때 많은 사람은 흔들립니다. 남편과 타협해버립니다. 아닙니다. 우리가 그때 할 일은 뭐예요? 더 뜨겁게 더 미친 듯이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그러면 놀랍게 대적이 굴복하고 질려서 도망갑니다. 십육 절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에서부터 게셀까지 이르렀더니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여러분, 주의 부르심을 받고 길을 걸어갈 때 제발 흔들리지 마십시다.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늘의 위로를 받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의 삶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유학 갈 때가 되면 유학의 길을 열어주실 것이고, 군대 갈 때가 되면 하나님이 군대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이 있다는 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 내가 책임질 수 없어요. 하나님이 붙들어줘요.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명령을 붙잡고 지금처럼 여러분이 순종하신다면 반드시 역전의 역사 우리 모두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아침에도 누구를 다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 가문을 지키는 길이, 내 후대를 세우는 것이, 대적을 이기는 길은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는 것밖에 없다. 그래서 이 새벽에도 뜨겁게 기도하시다 돌아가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길을 가는 것 손해보는 것 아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처럼 위대한 투자는 없다. 우리 모두 승리의 주역이 되시기를, 위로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